안녕하세요. 제가 이렇게 오늘 영상을 킨 이유는 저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. 저는 항상 지도자를 하고 싶어 했고 지도자의 꿈을 갖고 있었는데 은퇴 후 첫 시작은 지도자를 시작하게 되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항상 은퇴하고 나서부터 생각한 게 아니라 축구 선수를 하면서도 항상 저는 지도자를 하고 싶었었어요. 네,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는 걸 좋아하고 가르치는 걸 좋아해서 항상 아, 나는 은퇴하면 지도자를 해야겠다 생각을 해서 작년에 십급도 따고 자격증들도 준비하고 이제 그러고 있는데, 그래도 어떻게 기회가 이렇게 좀 빨리 와서 이제 초등학생 아이들부터 지도하게 됐고요. 사 학년, 오 학년, 육 학년 아이들을 지도를 시작하게 됐습니다. 항상 엘리트 선수들을 가르치고 싶은 마음이 컸는데 초등학생 아이들부터 시작하는 이유는 저는 지금 사실 자격증은 준비됐지만 지도자의 지식이나 지도자로서의 이런 준비 과정이 아직 덜 돼 있다라고 느꼈기 때문에 지금 당장 뭐 엘리트 정말 수준 높은 중고등학생 선수들을 가르치면 좋겠지만 아직까지는 제 스스로가 중고등학생 엘리트 선수들을 가르칠 실력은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서 밑바닥에서부터 쳐가면서 한번 또 다시 올라가 보려고 초등학생 아이들을 먼저 지도하게 됐고요. 항상 선수하면서 저렇게 지도하지 말아야지 그런 생각도 진짜 많이 하고, 반대로 또 아, 나는 저런 거는 저런 방식으로 아이들한테 다가가서 이런 방식으로도 지도를 해줘야겠다라고 느낀 부분도 정말 많았지만 저도 아이들과 같이 배우는 입장으로 잘 배워서 축구 선수로서 못 해본 것을 이 아이들에게 제가 좋은 역량으로 지도를 해서 이 아이들은 정말 좋은 환경에서 축구하면서 나중에는 진짜 프로 선수가 될 수 있을 때까지 잘 지도를 해서 저도 첫 지도자인 만큼 저에게도 첫 제자인 아이들이니까 이 아이들도 정말 소중하게 잘 생각해서 준비 잘해서 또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의 은퇴 후 첫 시작은 지도자를 시작하게 되었고, 지금은 물론 많이 부족하고 배울 것도 많겠지만 부족한 만큼 보고 배우고 저도 아이들을 통해서도 배우고 공부 진짜 많이 해서 좋은 지도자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저의 첫 지도자 생활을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 축구 지도자로서의 브이로그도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